안녕하세요, 김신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도지코인 이야기입니다. 한때는 그냥 웃고 넘기는 밈코인 취급받았던 도지가 지금 다시 주목을 받고 있어요. 가격도 기술도 분위기도 확실히 바뀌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은 한 번 더 크게 들어갈 수 있는 준비 단계로 보일 만한 흐름들이 계속돼서 포착되고 있어요. 도지코인이 왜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그리고 지금 어떤 기회가 열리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매매하시면서 타점 잡는 거 힘들어 하시죠? 그래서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에이아이 매매 지표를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초보자분들도 따라만 하시면 매수 매도 타이밍 바로 잡으실 수 있는 지표거든요. 공일공 이이구육 일삼오구 이 번호로 공유라고만 남겨주시면 지표 설정 방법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에도 간단하게 정리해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편하게 문자 주셔서 많은 분들께서 공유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시세 흐름부터 한번 볼게요. 올해 초에 도지코인 가격은 업비트 기준으로 최고 약 육백사십 원대까지 올라갔습니다. 당시엔 비트코인도 신고가, 알트 전반이 강했던 시기죠. 하지만 이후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서 도지도 서서히 흘러내렸고 지금은 이백칠십오 원 근처까지 하락했습니다. 반토막이 넘게 빠진 상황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 그 조정이 거의 끝났다는 신호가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 며칠간 이백칠십 원대에서 바닥을 단단하게 다진 모습, 그리고 거래량이 조금씩 붙으면서 반등 시동이 걸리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예전처럼 급하게 올리는 느낌이 아니라 눌림받고 천천히 반등을 준비하는 구조. 이건 무작정 따라 들어가는 것보다 지금부터 관심 갖고 준비하는 게 더 좋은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요즘 도지 쪽으로 기관 자금이 들어오고 있어요. 최근 파생시장 데이터를 보면 도지코인 선물 거래량이 크게 증가했고 오픈 이자도 꾸준히 상승 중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기관들은 그냥 재밌는 밈코인에는 돈을 넣지 않습니다. 변동성과 유동성, 그리고 이슈가 터질 가능성이 있어야 숏이든 롱이든 진입을 하거든요. 지금 도지코인은 그 조건을 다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트레이더들은 물론이고 단기 헤지펀드나 알고리즘 기반 투자 펀드들이 도지를 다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티에프 얘기도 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제 시장은 다음 타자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리스트에 도지가 포함되기 시작한 거예요. 최근 미국 이티에프 분석기관들 사이에선 도지 이티에프 승인 확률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라는 분석이 나왔고 최대 칠십오 퍼센트까지 보는 쪽도 있어요. 특히 도지 이티에프는 소액 투자자 중심의 펀드나 리테일 시장, 그리고 코인 대중화를 위한 상징적인 상품으로 주목받고 있어서 이티에프 업계에서도 관심이 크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만약 이게 현실화된다면 지금 이백칠십 원대 가격은 말 그대로 대기 구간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도지 하면 이 사람 빼놓을 수 없죠. 바로 일론 머스크. 머스크는 여전히 도지를 자주 언급하고 있고 본인이 운영하는 플랫폼 X에서도 도지 결제 시스템 도입 가능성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머스크 한마디에 도지가 움직이는 구조는 이천이십일 년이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시장의 반응성도 여전히 살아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 이 시점에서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까요? 우선 지금처럼 이백칠십오 원 부근에서 움직이는 상황에서는 무작정 들어가기보단 이백칠십오 원을 확실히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을 먼저 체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흐름이 나오면 소량으로 분할 진입 시작해보셔도 좋아요. 그리고 만약 다시 눌림이 온다면 이백육십 원에서 이백오십오 원 구간, 여긴 과거에서도 강하게 지지받았던 자리이기 때문에 추가 매수 포인트로 딱 좋은 구간입니다. 손절 라인도 명확하게 정해두는 게 좋겠죠. 이백사십팔 원 아래로 밀리면 흐름이 완전히 꺾일 수 있기 때문에 그땐 빠르게 정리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럼 목표가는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단기적으로는 삼백십 원대, 지금 흐름만 잘 유지된다면 무난하게 도달할 수 있는 구간이고, 중기적으로는 삼백칠십 원에서 최대 사백오십 원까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도 이 구간은 강한 저항을 받았던 가격대이기 때문에 거기까지 가면 일부 분할 익절도 고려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이티에프 승인 뉴스나 머스크 트윗 한 방이면 그냥 바로 쏘는 코인이에요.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 도지코인, 지금은 그냥 밈코인이 아닙니다. 기관도 들어오고 기술도 업그레이드 되고 이티에프 기대감까지 붙었어요. 이런 타이밍은 먼저 알고 먼저 들어간 사람이 기회를 가져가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지금이 그 초입일 수 있어요. 여러분, 이천구 년 비트코인이 세상에 처음 등장하고 나서 어땠나요? 다 사기다, 저걸로 뭘 하겠냐, 이런 말이 넘쳐났죠. 하지만 지금 비트코인은 어떤가요? 그때 비트코인 한 개 가격 겨우 몇백 원이었습니다. 피자 한 판 값도 안 됐던 그 코인이 지금은 일억을 훌쩍 넘습니다. 그걸 보면서 아, 그때 진짜 살걸 후회하는 분들 정말 많았죠. 그리고 또 말하죠. 이제 너무 많이 올랐잖아. 지금 들어가긴 너무 늦은 거 아니야? 그런데요, 기회는 늘 사람들이 이미 끝났다고 말할 때 다시 시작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들은 서서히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이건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세상의 돈의 흐름이 바뀌는 신호라는 걸요. 그리고 지금 그 흐름은 이제 국가와 정치가 직접 움직이는 단계까지 왔습니다. 트럼프가 재선이 됐고 그의 정책 하나하나가 시장을 뒤흔들고 있죠. 암호화폐는 미국의 미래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심지어 비트코인을 보유하겠다는 연방정부 관료도 등장하고 미국의 암호화폐 규제가 갑자기 완화되면서 돈의 방향이 바뀌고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흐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일억이 넘어가는 지금도 기관들은 계속 사들이고 있고 각국 정부는 이제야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지금이야말로 시작점에 선 순간입니다. 하지만 중국과의 관세 전쟁, 달러 강세, 기준금리 발언들까지 한순간에 시장이 뒤집히는 일도 계속되고 있죠. 이런 복잡한 상황 속에서 혼자 매매하시는 여러분 얼마나 불안하실지 저도 너무 잘 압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가슴이 철렁하고 손이 떨리는 그 순간들, 나 지금 잘하고 있는 걸까? 그 고민 저 역시 수도 없이 겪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혼자 투자하시더라도 혼자 고민하지 마시라고요. 여러분, 투자하시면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역시 언제 매수를 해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하는지 이 타이밍을 잡는 것이죠. 더 큰 문제는 대부분이 매수는 하시지만 매도를 못 하신다는 점이에요. 오를 땐 더 오를 것 같고 내릴 때는 다시 올라올 것 같아서 계속 기다리다가 결국 물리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꾸준히 보면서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에요. 물론 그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히 잡는 건 말처럼 쉽지 않죠. 그런데 저는 이 방법을 이용해서 지금까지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꾸준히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여러분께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에이아이 지표입니다. 에이아이가 이평선, 볼린저 밴드 등 실거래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서 신호를 주는데요. 직접 보시는 게 빠르겠죠. 자, 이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에이아이 지표인데요. 자, 리플 차트를 보시면 초록색 buy라고 써져 있는 부분이 매수 신호, 빨간색 셀이라고 써져 있는 부분이 매도 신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수 신호가 나온 구간마다 강한 상승이 나왔고 매도 신호가 나온 구간마다 하락이 이어졌습니다. 이럴 때는 매도하고 다음 매수 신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제가 이 지표를 사용한 결과를 공유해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승률이 칠십오 퍼센트, 수익률이 삼십팔 퍼센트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손실은 최소화하면서 수익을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시바이누 차트도 한번 보시면 리플 차트와 동일하게 매수 신호에서는 상승이, 매도 신호에서는 하락이 나온 지점들 보이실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승률 육십칠 퍼센트, 수익률은 사십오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지코인 차트입니다. 동일하게 매수 매도 신호들 나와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승률 칠십일 퍼센트, 수익률 이십육 퍼센트 달성해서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요즘 같은 혼란스러운 장에서도 저는 이 지표를 활용해 최근 한 달 동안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가져갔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거래를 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종목 하나 잡아두고 소위 존버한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죠. 물론 존버도 전략이지만 기다리는 동안 놓치는 기회는 누가 책임져 줄까요? 한 번에 큰 수익을 내는 전략은 그만큼 큰 리스크와 긴 시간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보다 훨씬 더 현실적인 방법은 매일 삼 퍼센트, 오 퍼센트씩 수익을 쌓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 봤다 이 말 들으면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얼마 안 된다고 생각 드시죠? 정말 그럴까요? 천만 원을 가지고 하루에 오 퍼센트씩 십오 일 동안 수익을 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얼마가 될까요? 놀라지 마세요. 총 수익금은 천칠십팔만 원, 원금 포함 이천칠십팔만 원이 됩니다. 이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사천백오십칠만 원, 삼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육천이백삼십육만 원입니다. 이게 제가 바로 앞전에 조금씩 수익을 쌓고 리스크는 최소화해야 한다고 말씀드린 이유예요. 중요한 건 크게 먹겠다가 아니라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하는지 그 타이밍을 제대로 잡는 것입니다. 이 에이아이 지표는 그 타이밍, 지금 진입해도 될까? 지금 팔아야 할까? 이 질문에 대한 기준을 잡아드릴 수 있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이 지표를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이 번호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도 적어두었습니다. 공일공 이이구육 일삼오구 이 번호로 간단하게 문자로 공유라고 남겨주시면 앞서 보여드렸던 에이아이 지표 설정 방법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셔서 많은 분들이 공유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이이구육 일삼오구 공유라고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는 결국 내가 내리는 결정의 결과를 내가 다 감당해야 하는 외로운 길입니다. 근데 말이죠, 그 외로움 속에서도 우리는 계속해서 더 나은 선택을 해나갈 수 있습니다. 혼자만의 싸움이지만 그렇다고 꼭 혼자일 필요는 없어요. 제가 드리는 이 지표가 가장 불안한 그 순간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이제는 두려움이 아니라 확신으로 채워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신조 있는 코인 투자 김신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